성경 대학을 세운 비즈니스 아이티 전문가 한스뤼디 트렘프. 비즈니스 아이티 전문가가 어떻게 해서 성경대학을 설립하게 되었을까? 한스뤼디 트렘프에게 이 일은 어쩌다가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수십 년 동안 진행되어 온 것이다. 스무 살이 되던 해 한스뤼디는 원하지 않게 아버지가 되었고 힘든 결혼 생활을 하고 있었다. 이런 상황에서 하나님은 제게 말씀하셨습니다. 오늘날 자신의 삶에 있어 영적인 전환점을 묘사하는 한스뤼디의 말이다. 당시 그는 그가 겪게 될 삶의 단계들에 대해 전혀 알지 못했다. 하나님 말씀과 사랑에 빠지다. 그가 예수를 믿는 신앙을 통해 알게 된 새로운 삶에도 불구하고 신앙 초기의 몇 년은 메마른 시기였다. 그 후 저는 한 교회에 다니게 되었는데 그곳에서 성경에 대한 사랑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그의 삶에 안정을 주었고 성경을 더 잘 알기 위해 신학을 공부하고 싶은 열망을 갖게 되었다. 하지만 저는 늘어나는 가족을 돌보아야 했지요. 라고 그는 공부를 하지 못한 이유를 설명한다. 그는 상업 견습 기간 동안 자신의 첫 번째 프로그램을 만들었고 이십 대 중반에 이미 소프트웨어 개발자로 독립을 했다. 그 점이 아주 마음에 들었습니다. 동시에 성경에 대한 그의 열정도 식지 않아 여가 시간에는 열심히 성경을 탐독했다. 성경과 과학. 청소년기에 저는 과학 신봉자였습니다. 그러나 과학은 명확한 답을 주는 대신 답이 없는 더 많은 질문들만 남긴다는 걸 점점 알게 되었습니다. 그는 성경에서 이러한 기본적인 삶의 질문들에 대한 해답을 찾았지만 과학자로서의 그의 작업이 축소되지는 않았다. 과학과 성경이 서로 모순되지 않는다는 것을 발견하도록 도움을 준 것은 아투르 에르네스트 빌더 슈미터의 책들이었다. 어느 시점에서 그는 이런 결론에 도달했다. 가장 위대한 컴퓨터 과학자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인간이 디엔에이의 형태로 우리 안에 지니고 있는 것은 정보 밀도가 가장 높은 가장 복잡한 프로그램입니다. 그는 아무리 최신의 컴퓨터 과학이라 해도 하나님의 창조와는 결코 견줄 수 없음을 보면서 놀랐다.
직업에서의 발전. 한스뤼디의 삶은 그가 끊임없이 발전하려고 노력하는 사람임을 보여준다. 또한 지식을 전수하는 일에도 항상 열정이 있었다. 이천삼 년 응용과학대학에서 비즈니스 정보학 강사로 일을 시작한 후에 교육학 석사학위를 취득했고 오십 세에는 정보학 분야에서 박사학위를 할지 아니면 오랜 소원이었던 신학 공부를 실행에 옮길지 고민했는데 그는 결국 신학을 선택했다. 한스뤼디는 많은 그리스도인들에게 성경을 알고 싶은 욕구가 여전히 남아있음을 반복해서 알게 되었다. 어떤 사람들은 오랜 신앙생활 후에도 사회의 이론과 철학을 성경적 가치에 근거해 판단할 능력이 없었다. 그리스도인의 장성함과 성숙이 목표다 라고 한스뤼디는 다짐했고 이후 수년간 이 목표를 위해 추가적인 헌신을 하게 되었다. 세인트 갈렌 성경대학. 한스뤼디는 이미 오랫동안 그의 교회에서 성경의 가르침을 전하는 데 헌신해왔다. 그러면서 그는 성경학교의 필요성을 확인했다. 세인트 갈렌에는 성경학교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기꺼이 더 많은 성경을 배우고자 하는 그리스도인들은 많았죠. 당시 담임 목사였던 세인트 갈렌 개신교 연합회장 구스트 네더게르버는 성경대학에 대한 생각을 사람들과 나누도록 그를 격려했다. 일 년 동안 한스뤼디는 다양한 사람들을 만났고 세인트 갈렌에 있는 교회들에 편지를 했다. 이때 저는 사람들이 어떤 주제들을 중요하게 여기는지 명확하게 하기 위해 설문조사도 실시했습니다. 이 개념은 의사교환을 통해 점차 구체화되었고 세인트 갈렌 성경대학은 개신교 연합 산하에서 첫 번째 과정을 광고할 수 있었다. 이천십구 년 이월 열다섯 명의 참석자들과 함께 첫 번째 수업이 시작되었다. 갑자기 의미를 드러낸 그의 인생 여정. 한스뤼디 트렘프에겐 그를 각각의 단계로 움직이게 했던 위대한 삶의 비전이 있었던 것이 아니다. 그러나 오늘날 그의 모든 삶의 상황들 뒤에 있는 하나님의 계획을 볼 수 있게 되었다. 그가 받았던 기본적인 비즈니스 교육과 정보학과 교수법에서 쌓은 기술들은 성경대학 설립에 도움이 되었다. 이 과제를 이루기 위한 준비는 신학을 전공함으로 비로소 시작된 것이 아니라 이미 청소년 시절부터 시작되었습니다.
그러나 습득한 기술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 말씀에 대한 수십 년간의 열정과 성경적 가치를 일상적인 문제와 사회적인 문제에서 중요한 것으로 만들려는 노력일 것이다. 이러한 관심은 성경대학의 방향 설정에서도 볼 수 있다. 성경적 기초에 큰 중점을 두고 있지만 이것은 항상 실제 삶의 맥락 안에서 다루어진다. 항상 한 걸음 앞으로. 제게는 성경대학의 설립이 믿음의 큰 발걸음이었어요. 스스로를 계산적인 타입이라고 말하는 한스뤼디의 고백이다. 그러나 그는 내적으로 항상 평온함을 느꼈고 이것이 걸음을 내디딜 용기를 주었다고 한다. 일반적으로 설립자라면 크게 성장하는 것을 꿈꾸겠지만 한스뤼디는 그저 앞으로 나아가는 것에 만족한다. 그리고 그의 삶은 우리가 우리의 역사의 과정과 끝을 알지 못한다 할지라도 이것이 하나님께는 장애가 될 수 없다는 것을 보여준다. 하나님은 우리를 인도하셔서 결국 모든 것을 올바르게 결합하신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